메가 FTA 시대, 환황해가 역동하고 있습니다. 해양 대한민국의 시작, 평택항. 해상과 육상, 사통팔달의 평택항이 글로벌 세계를 향해 힘차게 나아가고 있습니다. 동북아 물류의 거점항으로, 글로벌 무역의 심장으로, 평택항이 동북아 물류의 랜드브릿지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1986년 국제무역항으로 개항한 이후 천혜의 입지 조건과 해마다 급증하는 한중교역에 힘입어 눈부신 성장을 거듭해온 평택항. 5년 연속 자동차 수출입 처리 1위의 위업을 달성함은 물론 전국 항만 중 최단기간 물동량 1억 톤 돌파라는 신화를 창조한 평택항이 3년 연속 총 물동량 1억 톤을 돌파하며 대한민국의 항만 역사를 새롭게 써가고 있습니다. 글로벌 항만의 관건은 입지 조건입니다. 평택항은 아산만 깊숙이 위치하여 태풍이나 해일 등의 자연재해가 없고 인공 방파제가 필요 없는 천혜의 자연 환경을 갖추고 있으며 최간조시 항로 수심 14m를 확보하고 있어 7만 톤급 이상의 초대형 선박들이 대기시간 없이 24시간 상시 원활하게 입출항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지리적으로 중국의 연안 산업벨트와 최단거리를 확보하고 있어 해상 운송 시간이 단축되는 등 중국 교역의 최적 전초기지라 할 수 있습니다. 평택항은 대한민국 생산과 소비의 중심, 수도권과 중부권을 배후에 둔 관문항입니다. 평택항은 경부고속도로, 서해안고속도로 및 동서고속도로, 고속국도 등 완벽한 내륙 교통망을 갖추고 있어 대한민국 그 어디로든 사통팔달 최단 시간 내 연결이 가능하여 운송시간은 물론 물류비를 대폭 절감시켜줄 것입니다. 여기에 2019년 완공을 목표로 하는 포승과 평택을 연결하는 산업철도까지 연결되면 평택항은 21세기 글로벌 항만으로 우뚝 서게 될 것입니다. 이미 포승 국가산업단지 등 387개에 달하는 산업단지가 위치해 있는 평택항은 삼성, LG와 같은 글로벌 기업들이 사상 최대 규모의 투자를 진행하고 있으며 자동차, 철강 산업뿐만 아니라 전기, 전자 등 첨단 산업의 발전을 통해 동북아 물류의 전진기지가 될 것입니다.
평택항은 현재 컨테이너, 자동차, 철제 등 62개의 선석이 운영되고 있으며 2030년까지 총 92개 선석으로 개발되어 종합 화물을 처리하는 국제무역항으로 성장해 나아갈 것입니다. 특히 평택항은 자동차 메카항으로서 지난해 약 150만 대의 수출입 자동차를 처리, 5년 연속 국내 1위를 달성하였습니다. 2001년부터 누적 대수를 살펴보면 자그마치 1천만 대로, 이는 준중형차를 기준으로 지구 한 바퀴를 도는 수치에 해당합니다. 관광 측면에서도 괄목할 만한 성장을 일궈낸 평택항은 한중간 5개의 카페리 노선을 통한 이용객이 매년 50여만 명을 넘어서고 있을 만큼 이용객이 나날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물류와 관광이 어우러지는 convergence 항만 트렌드에 따라 카페리의 중요성이 더욱 부각되고 있습니다. 이에 평택항도 이러한 트렌드에 발맞춰 4개 선석 규모의 신규 국제 여객터미널 건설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평택항은 동북아 물류의 교두보로서 한중 교역의 최적 항만으로서의 역할뿐 아니라 세계를 연결하는 글로벌 허브 항만으로 성장하기 위해 다양한 노력을 펼치고 있습니다. 2020년까지 총 2단계에 걸쳐 종합 물류 클러스터로 개발될 예정인 평택항 배후단지에는 미국, 유럽, 일본 등 전 세계 자동차들의 인도전 사전검사센터가 입주해 있으며 개발이 완료된 1단계 지역 43만 평이 자유무역지역으로 지정되어 자동차 부품, 철강, 전자 등을 취급하는 물류센터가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2단계 배후단지는 제2종 항만 배후단지로 지정하여 업무, 주거, 의료, 문화, 관광시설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글로벌 평택항, 동북아 물류의 랜드 브릿지, 평택항을 만들기 위한 경기도의 투자와 지원은 끊임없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평택항은 정부, 경기도, 경기평택항만공사에서 항만 활성화를 위한 다각적인 노력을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경기평택항만공사는 평택항의 배후단지 및 포승 물류부지의 관리와 개발은 물론 신규 항로 개설, 물동량 창출과 고객 유치를 위한 포트 세일즈를 적극적으로 전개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또한 경기 평택항만공사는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적극적으로 펼쳐가고 있습니다.
메가 FTA 시대, 환황해의 중심에 평택항이 있습니다. 최단기간 최고의 성장이라는 신화를 창조하면서 해마다 진화해온 평택항은 대한민국의 물류를 넘어서 동북아 물류의 랜드 브릿지로 제2의 신화를 창조해 나갈 것입니다.